호흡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인생의 길을 걸어갑니다. 세상에서의 삶, 즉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면서부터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죽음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는 모든 길을 우리는 인생의 길이라고 합니다. 인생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두 부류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과 세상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이와 같은 구분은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부터 이러한 나뉨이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부류의 사람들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일입니다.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이 에덴에서 일을 하였던 것과 같이 비록 일의 종류는 다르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일을 해야 합니다. 두 부류 중에 먼저 세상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직업연구소에 따르면 한국에 있는 직업이 1만여 개나 된다고 합니다. 세상에 길을 가는 사람들은 이 1만여 개의 직업을 통해서 자신의 생계와 가정을 꾸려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세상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직업을 통해서 자신들이 바라는 이상과 꿈을 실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도 세상의 길을 가는 사람들과 동일하게 이 1만여 개의 직업을 갖고 생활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직업을 통해서 자신의 생계와 가정을 꾸려 나아갑니다. 그러나 세상의 길을 가는 사람들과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직업보다 하나님에게 우선순위를 둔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직장보다, 사업체의 이익보다, 동료 간의 모임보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내가 온 곳이 어디서부터이며 죽음 이후에 갈 곳이 어디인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믿음의 사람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세상의 어떠한 가치와 세상의 어떠한 어려움보다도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주일을 성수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 때문에 육신이 피곤하다고 주일에는 육신의 휴식을 취합니다. 늦잠도 자고 등산과 여행을 통하여서 자기들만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육체의 휴식을 위해서만 주일을 보내지 않습니다. 비록 평일보다 주일이 더 바쁠지라도 영혼의 쉼을 위해서 주일을 보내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른 새벽부터 저녁 시간까지 교회에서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의 공동체원들과 함께 교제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일보다 도리어 더 바쁜 하루를 보내는 분들도 계신 줄로 압니다. 그래서 때로는 불평과 불만이 우리의 입을 통해서 흘러나올 때도 있습니다. 평일보다 더 바쁘다고, 시간이 없다고, 힘들다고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이 들 때에 우리들은 이러한 생각을 하게 만드는 주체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누구에게 있는지를 조심스럽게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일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이 있을 때를 뒤돌아보면 그 말의 주체가 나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의 육체가 피곤하고 나의 시간이 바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이 들 때에 믿음의 사람들은 주체를 내가 아닌 우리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도록 힘쓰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주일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만나서 교제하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주일을 바쁘게 보내고 계시다면 바른 삶을 살고 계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직업과 직장을 통해서 전도와 선교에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예수님을 자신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직업의 가치관을 버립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직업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직업과 직장을 갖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자신들의 직장과 자신들의 재산과 자신들의 가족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비록 변변한 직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뚜렷한 직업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영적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을 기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직업을 통해서, 직장을 통해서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고 계시는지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만나심으로 직업에 대한 생각과 가치관이 바뀌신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은 직업과 직장을 통해서 전도와 선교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전도와 선교에 힘쓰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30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으로부터 전도와 선교를 위해 보냄을 받은 제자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사도들로 표현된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도 여행을 통하여서 자신들이 행한 것과 자신들이 가르친 것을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의 사역을 살펴보면 6장 12절 말씀에 제자들은 나가서 회개를 선포하고 전파하였습니다. 13절 말씀에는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를 고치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제자들이 이와 같은 사역을 했던 것은 제자들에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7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사역이 얼마나 힘이 있었던지 14절 말씀에 보시면 제자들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났다고 하였습니다. 때문에 헤롯 왕도 예수님의 이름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영향력은 이와 같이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빈부와 귀천에 상관없는 이러한 영향력을 가지고 계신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의 전도 여행의 보고를 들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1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와 같은 말씀은 주일을 분주하게 보내는 우리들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시고 우리에게 쉼의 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 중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일만 많이 시키는 혹독한 고용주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지 않으면 이상하게 죄책감이 들고 두려움을 느끼는 그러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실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안식일을 제정하신 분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피조된 인간에게 처음 해야 할 일로 안식을 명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예수님의 사역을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에게 조용한 곳으로 물러나서 그분과 함께하는 재충전의 시간을 갖도록 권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일을 하지 않는 것도 문제이지만 쉬지 않고 일함으로 정작 사역에 매진해야 할 때 지쳐서 뒤로 물러서는 것은 더 큰 문제인 줄로 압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쉼과 일의 적절한 조화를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믿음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의 일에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이 음식을 먹을 겨를도 없이 사역에 매진했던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에는 열심히 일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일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쉼을 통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쉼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음으로 믿음의 재충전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쉼이요 안식인 것입니다. 육체를 쉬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배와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영혼의 쉼을 얻는 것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부민주화음교회 성도님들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심에 있어서 쉼과 일의 적절한 조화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역을 보다 효과적으로 이루어 나아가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쉼을 주시는 분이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33절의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쉬기 위해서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알아보고 모든 고을로부터 그곳으로 달려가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가려고 했던 한적한 곳에 먼저 도착해 있었습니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잠시 쉬기 위해서 한적한 곳으로 갔는데 벌써 그 한적한 곳에는 많은 무리들로 가득하였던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밥 먹을 겨를도 없이 바쁘다가 잠시 쉬기 위하여서 한적한 곳으로 갔는데 그곳에 동일하게 전에 함께 있던 많은 무리들이 먼저 모여 있어서 쉴 수가 없게 된다면 우리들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아마도 휴식을 빼앗긴 것에 대해서 불쾌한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싫은 내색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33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휴식을 빼앗긴 것에 대한 불쾌한 반응을 보이시기는커녕 도리어 목자 없는 양과 같음을 인하여서 뜨거운 연민을 느끼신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목자 없는 양은 언제 어떻게 잡아먹힐지, 어떠한 죽음을 당하게 될지를 모르는 불쌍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쉼 없이 말씀을 먹이셨습니다. 34절 하반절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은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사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고 하였습니다. 가르치시더라는 단어를 원어로 살펴보니까 가르치시기 시작하였다는 현재형의 단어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쉬지 않고 계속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쉬기 위하여서 한적한 곳에 가셨지만 그 영혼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 그 영혼들을 바라보시는 불쌍한 마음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쉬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말씀으로 먹이셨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27장 17절 말씀에 보시면 과거 모세는 자기 백성이 목자 없는 양떼처럼 되지 않도록 좋은 인도자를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겔서 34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 이후의 지도자들은 양떼를 보살피기는커녕 도리어 착취하는 악한 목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다시금 내가 참된 목자를 세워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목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분의 모든 삶을 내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는 자신의 생명까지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참 좋은 선한 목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과 15절의 말씀에 보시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하고 하였습니다.
험한 세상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오직 예수님만을 참된 목자로 고백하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심으로 영적인 양식을 계속 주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은 예배를 통하여서 또한 말씀의 묵상을 통하여서 영적인 양식을 계속 받아 먹으심으로 쉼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역에 더욱 충성하시고 봉사하시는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닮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